금강경 이시 세존 이설개언. 이때 세존께서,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앞에 나온 내용이 여래와 전륜성화, 겉모습이 같다고 똑같은 존재이겠느냐 그거였죠. 그 다음에 이제 게송으로 말씀하시기를 약이 색견하, 만약 색깔로서 겉모습으로서 나를 보거나 이 음성구하, 음성으로서 나를 구하면 시인 행사도, 이 사람은 삿된 도를, 잘못된 도를 닦는 것이어서 불능견여래, 여래를 볼 수 없다. 색깔, 겉모습, 아니면 소리. 우리는 보통 살면서 겉모습이나 하는 말소리, 소리에 듣기 좋음, 음악의 소리처럼 듣기 좋은 목소리를 그 내용보다는 목소리가 좋으면 혹한다든지 겉모습이 내 마음에 들면 혹한다든지 그러면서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에 대해서도 잘 꾸미려고 하고 좋게 보려고 하죠. 근데 겉치장을 잘했다고 해서 내용까지, 마음속에 있는 내용까지, 내 생각까지 같이 좋을 것이냐. 만약에 무대 위에서 멋진 연극 배우가 엄청난 멋진 대사를 읊으면서 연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배우가 한 역할, 연기와 한 말과 그 사람이 같나요? 다르거든요. 우리도 살면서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본인이 연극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진실되게 안과 밖이 진실되게 하나로서 내 스스로에게도 진실하고 바깥으로도 진실한지, 그게 사실은 중요한데 우리는 뭔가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가감히 용감하게도 그거에 대한 남을 속인 거에 대한 그 결과를 어떻게 감당할지 생각지도 않고 우선 뭔가를 하죠.
그런데 그것이 진실이 아니라면 언젠가는 모든 것이 탄로가 나. 나의 진실을 사람이 느꼈을 때 저 사람은 뭔가를 위해서 연기를 했구나, 뭔가를 위해서 겉으로 가면을 썼구나를 알았을 때 나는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그 때문에 내면과 외면 모든 것이 하나로 솔직할 때 어디 가서나 당당하고 누구를 만나도 무슨 말을 해도 힘있게, 왜? 내 소리니까, 내 자신이니까 힘있게 용기 있게 하루하루를 살 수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어떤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나의 시간과 공간을 잘 활용하면서 계속 더 아름답게, 더 행복하게, 더 즐겁게 만들어 가고 있는가가 중요하죠. 지금 아무리 엄청난 공간 안에서 엄청난 것을 가지고 살아도 그것이 연기 같은 삶이고 안과 밖이 다른 인생이라면 마치 기계 인간과 같고 허수아비 같은 삶일 뿐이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도 동경해. 왜? 내가 안 가진 걸 누가 가지고 있으면 더 좋아 보이면 동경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솔직하게 당당하게 짬지게 살 것인지 아니면 가면이라도 써서 연기하듯이 살 것인지 그건 각자가 선택할 일입니다. 그러면 오늘 금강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